The, the, the big
대승의 근기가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들은 더 인내가 있습니다.
because nó
왜냐하면 처음 대승을 배울 때 그들은 너무 오래 걸려 이해하기 너무 어려워 하면서 도망갈 것입니다.
thành ra chấp nhận những cái gì they open to anything outside of it.
처음 그들이 견뎌야 되는 시험은 인욕 시험입니다.
Okay.
여러분이 기다리고자 하지 않는다면 대승은 여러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Khó mà giải quyết. This is
여러분은 대승을 배울 근기가 없습니다.
these people who are
법기가 여전히 매우 작습니다.
and
법이 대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that's the worst kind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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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problem.
대승법에 더 깊이 들어가면 이와 사를 이해해야 합니다.
Rất rất là
그것은 특히 아라한 단계 이상에서 더 그러합니다. 아라한 후에 도달한 후에 이와 사를 이해해야 합니다. 전에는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왜 이것을 여러분에게 설명합니까?
So they don't believe in uh,
내가 이와 사를 이해했기 때문이 아니고 여러분이 이와 사를 이해해서가 아닙니다.
so
이것은 우리 모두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이와 사를 이해하지 못하고 해서 우리가 씨앗을 심는 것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이 대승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hmm?
왜 우리가 지금 씨앗을 심어야 합니까? 언제 씨앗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Where do they go?
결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씨앗을 심는 것에 대해 걱정하세요. 자연스럽게 일이 되어가게끔 하세요.
Recite the
여러분은 씨앗을 심고 기대를 갖지 않습니다. 저절로 자라게끔 합니다. 기대와 욕심을 가지고 씨앗을 심으면 그것이 성숙하기는 더 힘듭니다.
that's rất là rất out.
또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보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을 너무 자랑스럽게 여기지 마세요.
What are you going to do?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더 많음을 알 때 우리의 오만함이 그칩니다. 아직 얻지 못한 것이 많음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세요. 이것은 겸손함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확신하나요?
Cố như giúp hỏi nhất là hỏi
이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이해해야 하지만 아직 이해하지 못합니다.
lý
사리불과 같은 아라한은 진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공을 이해합니다. 공과 진공은 같지 않습니다. 공은 진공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반야심경은 매우 짧고 간결하지만 소승에서 대승으로 가는 씨앗을 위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có lục tổ, họ bây giờ hả Quang Ngân?
어떻게 소승에는 관음보살이나 미륵불이 없습니까? 그들은 오직 아라한과 벽지불 부처님만을 섬깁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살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미타불을 믿습니까? 아닙니다.
Hả?
팔리어로 된 경장에는 아미타불에 대한 가르침이 없습니다.
Ủa?
이것은 다른 기록입니다. 그들은 팔리어로 어떤 부분을 기록하고 산스크리트어로 어떤 부분을 기록합니다. 그들은 결코 합치지 않았습니다.
Giải đáp rất rất là
그래서 그들이 대승을 삿되다고 보는 것을 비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경장에는 그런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특별한 문제로 사람들이 대승을 향하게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들은 가르침 밖의 것에 대해서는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매우 어렵습니다. 이것은 불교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람들은 잘못된 정보를 듣고 받아들이기를 거부합니다. 그들은 아미타불을 믿지 않고 보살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믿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들을 구합니까? 그들에게 대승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어떻게 씨앗을 심습니까? 불교에는 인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을 속이고 훔치게 하세요. 그러면 미래에 그들은 여러분을 찾아서 되갚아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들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의 아이라면 그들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회가 있습니다. 색은 공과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이것이 가능합니까? 색은 특징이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형태가 있습니다. 그림자가 있습니다. 단단한 느낌이 있습니다. 모양이 있어 볼 수 있고 단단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색이 공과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여기서의 공은 진공입니다. 진공은 이름이 많습니다. 그거는 불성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깨달은 존재가 인지하는 것입니다. 깨달은 존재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진공은 여러분이 스스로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진공을 경험하면 여러분은 변화합니다. 몸이 변화하고 마음이 변화합니다. 여러분은 진공을 경험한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알아볼 수 없지만 그들은 서로를 알아봅니다. 그래서 허운선사가 상인, 선화상인을 보았을 때 여시여시라고 했습니다. 그는 마음에서 마음으로 인을 전했습니다. 선화상인이 깨달았다고 인증했습니다. 그것이 선화상인이 거기 가기 위해서 멀리 온 이유입니다. 선화상인은 이미 깨달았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인증을 얻기 위해 거기 갔습니다. 깨달은 모든 사람들은 깨달은 순간에 깨달았음을 압니다. 대승에서는 깨달으면 여러분을 인가할 스승을 찾아야 합니다. 이것이 올바른 예법입니다. 어떻게 다른 단계인 것을 압니까? 여러분이 단계가 낮다면 높은 단계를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지만 그들이 깨달았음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이 어떤 단계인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Hmm?
Gần tới.
색이 공과 다르지 않다.
Let them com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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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the beautiful
그것은 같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색, 공과 색이 다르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close. Yes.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색은 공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은 색과 다르지 않습니다.
Uh,
그들은 동체입니다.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들의 특징은 다르지만 같습니다. 특징이 다르지만 같은 것에 예가 있습니까? 손은 윗면이 있고 아랫면이 있습니다. 여전히 손입니다. 채는 무엇입니까? 채는 손입니다. 다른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는 윗면이고 하나, 다른 것은 아랫면입니다. 사람들은 오직 이 한쪽 면을 보고 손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니야, 손은 다르게 생겼어. 그래서 두 사람은 싸웁니다. 불교에는 체와 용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체는 손입니다. 첫 번째 용은 손바닥이 아래로 향해서 물건을 집을 수 있습니다. 대승에서 이것을 묘용이라고 합니다. 공은 체입니다. 모든 것은 공의 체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À,
공에서 필요에 따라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in this lifetime they don't believe you.
공에서 갑자기 여러분은 뱀으로 나타납니다. 인간으로 나타나고 신으로 나타납니다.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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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ành kiến
부처로 나타납니다. 용에 따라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체는 같지만 용은 다릅니다.
is you make them
체는 공입니다.
nó nợ mình.
공에서 사용에 따라 모든 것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들으세요. 미래에 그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They owe you big time.
지금 씨앗을 심습니다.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소용없습니다.
Pay you back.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습니다.
Nó nợ mình nó phải kiếm
어떤 사람이 몸이 있는데 몸이 공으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갑자기 공이 된다는 뜻입니까?
they owe
아닙니다. 사실 공은 이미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동체입니다.
This is contrary to
연은 무엇입니까? 법은 연에서 일어납니다. 연법은 무엇입니까?
you are
연은 서로 다른 여러 조건들이 혼합되어 함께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to somewhere
예를 들어서 탁자는 나무의 원소에 연이 합해져서 탁자가 됩니다. 풀의 연이 있고 목수가 있습니다. 도구가 있습니다. 기술이 있습니다. 또한 수요가 있습니다. 수요가 없으면 왜 탁자를 만들겠습니까?
mình Đại thừa mình có những cái đại, đại thừa mình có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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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cái quy luật nhân quả, cái gì mở ra đó là phải kiếm ra người ta người ta mới chạy được.
원목, 망치, 풀, 톱 이런 요소를 보면 각각 또한 연이 조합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원목은 나무가 없으면 생산되지 않습니다.
Chứ không phải cãi.
원목을 위해 나무를 잘라야 합니다.
Thành ra cái gì mình cái đó mình mình để cho nó mình để vô sắc mình để vô ngọt mình để vô nợ mình, cuối cùng nó chạy nó mình mình nó trả nó đừng có nhảy lên.
그리고 톱으로 자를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숲에서 공장으로 작업실으로 그것을 옮길 트럭 운전수가 필요합니다. 모든 이런 연이 있습니다. 연이 쌓이고 쌓입니다. 그래서 탁자는 연법입니다.
Thành ra tôi dễ sợ
여러분이 보는 모든 것은 연법입니다.
Okay? Let them keep you, let them steal from you.
모든 것이 연법입니다. 다른 말로 인연으로 공에서 나온 것입니다.
Okay? Institutions of according to
그들은 그렇게 나타납니다. 부처님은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Con mình lên đầu mình giận
하지만 부처님이 세상에 나오시기 전에는 누구도 그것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giải quyết. Hiểu không nhân?
연법은 괴로움입니다.
Nó là cha mình, mẹ mình,
삶이 괴로움이라는 뜻입니다. 삶을 사는 것이 괴로움입니다. 불교에서 우리는 자비에 대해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많은 괴로움을 보기 때문입니다.
to your spouse.
보통 사람과 자비로운 사람의 다른 점은 보통 사람은 행복을 쫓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괴로움을 봅니다.
Thank you.